안녕하십니까. 2021년 5월 16일 주님 승천 대축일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르코 복음 16장 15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11 제자에게 나타나시어 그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여라. 믿고 세례를 받는 이는 구원을 받고 믿지 않는 자는 단죄를 받을 것이다. 믿는 이들에게는 이러한 표징들이 따를 것이다. 곧 내 이름으로 마귀들을 쫓아내고 새로운 언어들을 말하며 손으로 뱀을 집어들고 독을 마셔도 아무런 해도 입지 않으며 또 병자들에게 손을 얹으면 병이 나을 것이다. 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다음 승천하시어 하느님 오른쪽에 앉으셨다. 제자들은 떠나가서 곳곳에 복음을 선포하였다. 주님께서는 그들과 함께 일하시면서 표징들이 뒤따르게 하시어 그들이 전하는 말씀을 확증해 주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이 마르코 복음에서 우리가 좀 명확히 해야 될 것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너희는 온 세상에 가서 피조물에게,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해라. 자, 복음을 선포하라 그랬는데 복음의 그 내용이 뭔가요? 내용. 제가 누차 말씀을 드리지만 복음, 기쁜 소식, 우리가 보통 이렇게 얘기를 하죠. 그 기쁜 소식의 실체가 뭔가? 사실은 우리가 불완전성을 가진 존재로서 그 불완전성 안에는 이미 행복하지 않다라는 그 의미가 내포되어 있다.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불완전하기 때문에 행복하지 않다는 거예요. 존재 자체가. 이건 존재론입니다. 존재론. 그래서 행복하지 않은데 우리가 태어났으면 행복하게 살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그 행복한 삶을 위한 방법, 이것을 구원자 예수가 와서 실제 모범으로 보여주셨다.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게 좀 더 간단히 얘기하면 예수님의 가르침, 사랑을 실천하고 용서를 실천하면 우리가 기쁘고 행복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진리고 길이다 라고, 생명의 길이다 라고 예수께서 몸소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게 복음의 실체, 복음의 내용입니다.
이것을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주면 좋다라는 거죠. 예, 그렇죠. 행복한 길을 알려주는데 나쁠 이유가 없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좀 오해가 있는 게 뭐냐면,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라 그러는데 이것을 좀 왜곡시켜서 온 세상에 가서 예수를 자꾸 믿으라 그러고, 또 교회를 선전해요. 예. 또 이 교회를 선전한다는 게 뭐예요? 오늘도 홍보주일인데 이 홍보주일의 암암리의 우리 뇌리에 있는 것은 자꾸 선교, 전교라는 표현을 써가면서 자꾸 교회에 나와라 라는 얘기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전도, 전교, 선교, 이게 원래 이제 영어로는 미션 아니에요? 미션? 뭐 미션 스쿨 뭐 이런 표현도 쓰고 그러는데 자꾸 이러면서 교회를 선전하고 교회에 나오게 하라는 거예요. 그 교회가 마치도 예수를 팔아먹는 그런 장이 돼버렸다. 예수를 믿게 하고 또 교회를 나오게 해서 교회가 좀 더 커지고 신자수가 많아지고 그러면서 더 부자가 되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별히 이 선교, 전교, 미션 이런 것의 내용은 사실은 하나님 예수가 주신 우리에게 제자들에게 주신 임무 아니에요? 미션, 임무. 선교, 전교의 잘못된 해석인 것 같아요. 임무입니다. 임무. 예. 자, 우리 미션 임파서블 영화, 유명한 영화도 있잖아요. 예, 불가능한 임무 이런 해석이죠. 그러니까 이 미션을 선교, 전교 뭐 이렇게 해석하지 말고 예수가 우리에게 준 임무 이렇게 했을 때, 그러면 예수가 우리에게 준 임무는 뭐냐? 가장 첫 번째는 복음을 선포하는 거다. 복음을 선포하는 것은 사랑과 용서를 실천해서 우리 스스로가 기쁘게 살아야 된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예수께서 베드로에게 너 나를 사랑하느냐라는 질문, 요 대목 있죠. 세 번 질문하고 세 번 베드로가 답을 해요. 너 나를 사랑하느냐? 베드로가 아, 당연히 사랑하는 거 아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해서 세 번을 묻고 답하는데 그때마다 예수가 베드로에게 뭐라 그러냐면 내 양들을 잘 돌보아라. 내 양들을 잘 돌보아라. 내 양들을 잘 돌보아라. 세 번이나 강조하십니다. 그러니까 베드로에게, 베드로는 또 이 교회의 수장이죠. 초대 교종이고, 그 우리 교회에 맡긴 미션은 내 양들을 잘 돌보아라 라고 하는 거예요. 임무가. 그럼 그것은 뭐냐? 이 양은 굉장히 겁이 많고 약한 존재의 상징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가 우리에게 준 임무, 예수가 교회에게 준 임무는 약자들을 돌보는 임무. 이것이 가장 중요한 미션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교회 선전하고 예수 믿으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예수께서 이제 여기 보면은 믿는 이들에게는 이제 여러 표징을 줄 것이다. 그래서 내 이름으로 마귀를 쫓고 또 새로운 언어를 말하고 또 손으로 뱀을 집어들고 독을 마셔도 아무 해를 끼치지 않는다라는 것. 이런 것들은 그 당시에 분명히 예수께서 병자를 고치시고 어떤 기적적인 일들을 많이 하셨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라고 우리가 믿습니다. 그러나 지금 현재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뭐 독극물을 마셔서 해를 안 입는다? 이건 말이 안 되죠. 예, 이걸 글귀 그대로 해석하면 안 된다. 또 여기 보면 이제 예수께서 제자들을 그렇게 이제 선포를 하라 그랬고, 제자들은 나가서 복음을 선포하면서 그러면서 그 제자들이 하는 일에 표징을 뒤따르게 해서 그들이 전하는 말씀을 확증해 주셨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맡긴 임무를 실천하고 했을 때 분명히 뭐 이렇게 환자도 낫게 하고 또 기쁘게 살게 하는 그런 것들이 실제로 이루어져서 확증이 됐다라는 것이고, 그 당시에 제자들에게는 이제 그런 능력을 주셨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날에서는 그러면 뭐냐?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예를 들어서 그 복음내용 간단하잖아요. 사랑과 용서를 실천하면 우리가 기쁘게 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예, 그게 임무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에 약자를 돌보라 그러니까 약자를 돌보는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뭐 복지사회를 이뤄서 정말 배를 골고 교육을 못 받고 뭐 이런 사람이 없게 만드는 것. 그러니까 복지 차원에도 있지만 또 지금 상황에서 그 열악한 노동 환경에서 많이 지금 그 비정규직 노동자들이 죽어가고 있고, 또 우리 이웃나라 지금 미얀마 같은 데서는 쿠데타가 일어나서 총칼로 군부가 그냥 힘으로 자기들의 민중들을 죽이고 있고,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 약자를 돌보는 방향은 두 가지예요. 그러니까 정의와 평화를 위해서 싸우는 것과 실제적으로 배를 골고 있는 사람들을 먹이는 것, 복지 차원. 이 두 가지 방법이고, 특별히 지금 코로나 사태를 맞이해서 뭐 직업도 없어지고, 그러니까 이 모든 이 소상공인들이 망하고 그러니까 일자리가 많이 없어지잖아요. 일자리가 없으면 뭐 돈을 벌 데가 없으니 뭐 굶게 생겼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제 나라가 그것을 해결해 줘야 된다. 그것이 이제 기본소득, 뭐 재난지원금뿐만 아니라 앞으로는 이제 4차 혁명 시대를 맞이해서 일자리가 점점 없어지는 거죠. AI가, 로봇이 사람의 일을 대체하고, 그러니 일자리가 없어지면 뭐 월급 받을 일이 없어요. 그럼 어떻게 살아갈 거예요? 그러니 정부가 재난지원금뿐만 아니라 기본소득을 통해서 먹여 살려야 된다라는 거. 또 이것을 좀 더 크게 생각하면 먹여 살리는 것뿐만이 아니고 사실은 이 자본주의 시스템을 유지하려면 소비자가 있어야 돼요. 소비자. 소비자가 없는 자본주의는 없습니다. 그죠? 공장에서 물건을 만들고 그 만든 것을 사주는 소비자가 있어야만이 이 자본주의 시스템이 돌아갑니다. 그러기 위해서라도 소비자들이 지속적으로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근데 돈이 없으면 어떻게 소비자가 됩니까? 네, 그러니까 그것을 나라가, 정부가 그것을 대주고 기본소득으로. 그래서 최소한의 인간적인 품위를 유지하면서 먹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비용은 정부가 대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런 개념에서 기본소득이 있어야 될 것이고, 그런 기본소득을 줄 재원은 어디서 그러면 마련하느냐? 그게 이제 세금이에요. 돈 많이 버는 사람한테는 세금을 많이 물고, 적게 버는 사람한테는 적게 물고, 또 세금을 낸 사람들에게는 모두 다 혜택이 돌아가도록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선별 지원을 한다. 이거는 굉장히 문제가 많습니다. 선별하는데도 시간과 재원이 투여가 되고, 그러면 그 선별하는데 시간도 걸리고, 그죠? 또 자원이 투입이 돼야 되고, 인적 자원, 물적 자원 다 투입이 되죠. 그러니 이게 더 돼요. 그러니까 모든 국민에게 일정하게 주는 국민이라면, 이 나라 소속의 국민이라면 기본적으로 인간적인 대접을 받을 수 있는 기본소득을 줘야 된다라는 것. 또 그렇게 해야만이 예를 들면 이제 중산층들도 내가 내 세금을 내서 나에게도 혜택이 돌아오는구나 라는 그런 인식이 있어야 조세 저항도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선별 지원하는 것은 문제가 많다라는 겁니다. 이런 인식을 좀 갖고 있어야 우리가 약자를 돌보는 데 있어서 어떻게 우리가 나아가야 되는지 이런 개념이 좀 잡힐 수도 있을 겁니다. 자, 정리하면 온 세상에 가서 모든 피조물에게 복음을 선포하라 라고 했을 때는 예수를 믿으라고 선포하는 게 아니다. 또 우리 교회에 나와라고 선포하는 거 아니다라는 거예요. 예. 약자를 돌보는 것, 또 사랑과 용서를 실천하라는 것, 이것이 미션의 내용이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로 오늘 홍보주일을 맞이해서 좀 언급할 게 있는데, 홍보주일 그러면 이게 좀 단어가 좀 바뀌어야 됩니다. 이제 21세기인데 옛날에는 어떤 홍보라 그러면 나를 누군가에게 널리 알리는 거잖아요. 예, 근데 지금은 어떻게 돼요? 쌍방향 소통의 시대인데 자꾸 홍보해서 나만 알리는 게 아니고 이제 듣는 자세도 필요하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홍보주일을 소통주일 이렇게 표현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어찌됐든 이 홍보주일에 좀 말씀을 드리면 이 소통주일이 돼서 소통을 좀 잘 해야 되고, 그러면 소통이 어떤 소통이 돼야 되느냐? 진리가 소통이 돼야 되죠. 진실이 소통이 되고, 또 지금 21세기에 지금 이 미디어 시스템이 얼마나 발달했습니까? 지금 제가 하는 이 지금 유튜브도 그렇고요. 온갖 그 소셜 미디어, 우리나라 SNS라 그러죠. Social Network Service라고 그런 표현을 쓰는데, 어찌됐든 이 소셜 미디어가 얼마나 많이 발달됐습니까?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이 많습니다. 또 개인 방송을 한다든지 뭐 등등등등. 그랬기 때문에 소통할 수 있는 방법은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위 메이저 미디어, 예를 들면 신문, 방송, 또 그 중에서도 제일 많은 시청자가 있는 혹은 구독자가 있는 그런 매체들이 왜곡된 뉴스나 잘못된 기사들을 실는다면 이게 큰 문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미디어, 대량 매체, 대중 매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소식을 대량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기 때문에 그 전달 내용에 있어서 가짜뉴스가 있다든지 왜곡된 것이 있다든지 잘못 해석한 것이 있으면 이 여론을 왜곡시키고 또 여론을 호도하고, 그럼으로 인해서 많은 경우 일정한 소수 집단이 그 뉴스를 왜곡시킨 의도를 갖고 왜곡시킨 그대로 사람들이 믿게 되면 어찌됐든 그 왜곡의 의도가 있을 것이다. 뭐 쉽게 얘기하면 그 왜곡한 집단의 이익을 위해서 뉴스를 왜곡시킬 것이니, 우리는 이 깨어있는 민주시민 또 깨어있는 신앙인으로서 정론지를 잘 선택해야 된다는 거예요. 올바른 미디어, 올바른 매체, 정말 진실을 보도하는 매체를 선택해야 된다라는 것이고, 그래서 제가 요 앞에 보이는 매체를 그나마 그래도 우리 사회에서 정론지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 이제 프레시안, 민중의 소리, 미디어 오늘도 있고요. 그다음에 모든 시민은 기자다라는 기치를 걸고 있는 오마이뉴스, 이런 것들이 좀 그나마 진실을 보도하려고 하는 애쓰는 그런 매체들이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 외에 좀 오늘 홍보주일이니까 또 좀 말씀을 드리면, 지금 공중파 방송에서는 나름대로 MBC가 선전하고 있습니다. 또 라디오 같은 경우는 이제 교통방송이죠. TBS. 거기에 보면 이제 아침 일찍 하는 7시부터 9시까지 생방송으로 라디오 방송, 뉴스공장 뭐 이런 것들은 나름대로 어찌됐든 간에 진실을 보도하려고 노력하는 매체이니까 그런 매체를 선택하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죠. 우리가 판단을 하려면 정확한 정보를 얻어서 그 정보를 가지고 판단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정확한 정보, 진실된 정보를 가지고 왜곡된 정보를 갖고 판단을 하면 잘못된 판단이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진실된 보도, 정확한 보도를, 그런 정보를 우리가 접해야만이 우리 스스로도 정확한 판단을 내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만큼 이 언론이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뭐 우리가 흔히들 언론을 이야기할 때 네 번째 부 그러잖아요. 예, 민주주의에서 삼권 분립이 이루어지나요? 행정부, 입법부, 사법부, 그 다음에 언론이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언론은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야 되고 또 많은 사람들이 믿고 따르게 만들기 때문에 엄청난 힘을 갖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힘을 갖고 있는 집단이 잘못된 정보를 유포했을 때 우리 사회는 많은 병폐가 일어난다라는 겁니다. 지금도 얼마나 많은 가짜뉴스가 돌아다니고 있습니까? 네, 자기들의 이권을 위해서 자기들의 권리를 위해 권력 탐욕 때문에 가짜뉴스를 선포하고 유통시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정리하면 보통 인터넷 신문은 이 정도 요 세 가지, 그다음에 오마이뉴스 뭐 이런 걸 좀 자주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별히 강조하고 싶은 건 강조하면 프레시안 같은 경우 좀 강조하고 싶어요. 민중의 소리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정말 언론 매체에 좀 관심 있는 분들은 미디어 오늘. 이 미디어 오늘은 언론 자체를 비평하는 또 언론입니다. 그래서 언론에 관심 있는 분은 또 미디어 오늘 좀 잘 읽으시면 그런 안목이 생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공중파에서는 MBC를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라디오는 TBS 교통방송, 뉴스공장 이런 걸 좀 열심히 들으시면 정확한 정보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에 이제 꼭 뭐 본방사수 안 해도 되는 것, 팟빵 아시죠? 팟빵 핸드폰에 그 팟빵의 그 앱을 까시면 그 팟빵은 여러 그 오디오 파일을 제공합니다. 그 중에 몇몇 팟캐스트라 그러죠. 팟캐스트는 굉장히 진실을 보도하려고 노력하는 그런 분들이 있기 때문에 거기서 선별해서 잘 청취하시면 좋은 정보를, 진실된 정보를 얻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정말 이 중요한 날입니다. 이 21세기 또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직접 만나지도 못하고 이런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많은 정보를 접하기 때문에 오늘 이 홍보주일을 맞이해서 교회는 단순히 교회를 선전하는 것에 그치면 안 되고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그래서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것은 홍보주일이 아니라 소통주일로 좀 바꾸면 어떨까 싶습니다. 고맙습니다.